즈시.
즈시?
즈시 걔잖아. 그 천공 투기장 편에 나왔던 빡빡머리.
아씨. 아, 남들 좀 아는 거, <laughs> 아는 거 해라.
아니, 즈시를 몰라?
시?
씨.
그래, 시카마루.
신기동전기 건담 윙.
윙?
어.
윙, 윙건담.
아, 씨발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
이게, 이게 유술이지. 이게 아이키도지.
젠장. 젠장.
<laughs> 주술회전. 주술회전 제로.
아이씨. 진짜 비겁하다. 야, 그러고도 사나이냐?
딴 거 해?
아니,
지로보 아직 안 했어요.
<laughs> 지로보.
뭐? 뭐지?
<laughs> 뭐? 뭐라고?
<laughs> 왜 다시 물어봐? 빨리.
오.
아니. 아이, 바보야. 빨리 한 번에 들었어야지.
어?
<laughs> 아이씨. 이걸 못 듣네. 보지.
왜 한 번 더 말하냐?
남자는 물러서지 않는 법.
역시 사나이에는 남자 여자 없다.
물론 난 여중생이지만.
아, 그래서 지하라고?
하라, 하라, 하라 했다. 지금 내가 안 하면 네가 할지도 모르니까. 꽃보다 남자.
오. 아,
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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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
자, 이제 시작이야.
야, 나도 했는데 너도 해라.
어, 지랄. 아, 쓰레기죠?
빨리. 아, 차쓰레기 조야? 오케이.
어.
조나단 조스타. 쉬메일.
일. 아, 일, 이 단 왜 벌써 했냐고. 일, 십, 백, 천, 만조의 썬더.
인정.
인정이야?
<laughs> 인정. 이 정도면 인정이지. 로미오와 줄리엣 하면 끝나니까?
에, 에,
어, 근데 엣이 있긴 하네.
엣지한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굿.
힘이 없는 정의는 무능, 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.
오륜서인가? 제법이고.
역은 역으로 할 수 있지.
음,
그렇다면 역은
역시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어쩌고.
<laughs> 역내청.
<laughs> 청, 아, 그렇게 나오는 거야? 청,
볼레로. 로야?
음.
로리네 밥벌레.
<laughs>
맞아요. 빵디아예요. 해명할 것도 없지.
라스트 제다이.
라스트 제다이?
어,
<laughs> 인정할 수 없어. <laughs> 그런 작품은 없어.
권지용.
권지용,
어,
용문혁,
아, 씨발. 이럴 수가.
오구리캡,
캡, 캡터 체리.
캡터 체리. <laughs> 좋아, <laughs> 좋아. 인정해주지.
<laughs> 아즈망가 대왕.
망, 강, 어? 망가 대왕, 왕, 왕바우,
오, 우? 우. 우즈마키 나루토. 연탄.
면탄. 그러면은, 음, 탄지로 성우 하나의 나츠키.
지랄하네. 키, 키.
야, 캡터 체리 받아줬으면 이 정도면 되지.
맞아. 키즈나 아이.
<laughs> 키즈나이. 와, 고대적 선배님이잖아. 라이스 샤워.
워, 워그레이몬.
아, 씨발. 몬, 몬스터 헌터 갤러리.
리,
스피드왕 번개.
개, 개, 개개개 키타로.
<laughs> 씨, 로.
개중캐, 개중캐.
개중캐?
어,
개중캐. 캐, 캐, 케이온.
어, 게이온, 온, 온, 온두루.
온두루?
어,
온두루를 키탄디스카. 온두루.
저 너머의 아스트라.
저너머의 아스트라?
어,
세상에.
천재지.
라이징 썬더.
더? 더 파이팅.
아, 아니.
어.
라이징 선!
라이징 선? 오, 헤인 파카!
페인파카! 라이징 선!
선,
썬더 일레븐.
<laughs> 썬더 일레븐.
분이 어딨냐? 분, 분이 어딨어, 씨발. 말도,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썬더 일레븐 고.
썬더 일레븐 고. 오케이. 시노부.
응?
시노부.
시노부, 불알 친구.
헐. 고마워. 난소 친구.
뭐?
난소 친구. 불알 친구 이 부에 나와. 아, 이 부래 이 화.
아, 밤, 가이!
밤가이.
어,
밤가이. 밤가이는 인정이지. 진짜 나루토 기술 다 나오네. 이웃, 이웃 사촌부.
<laughs> 불알 친구 이 부.
불알 친구 이 부? 대기랄 이 부 시작할 때 제트 같은 거 붙일 거야. 너는 꼭 그래라.
로이 머스탱.
탱, 탱크크. 탱크크.
그, 그, 크림빵디아.
크림빵디야? 씨발, 본인은 인정이지.
어,
용문혁도 있으니까.
스바키 사스케.
그게 누구야?
캣댄스에 나오는 애야.
그래? 걔 이름도 사스케야?
어, 주인공이 유스케잖아.
걔, 사스케, 캐. 케바케도 뭔가 개중캐 같은 느낌이네.
약간 개종캐 느낌.
케지메 안건.
해지매?
<laughs> 케지메 안건.
해지매?
천원 돌파 그랜나간.
오, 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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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건 세이버.
그게 뭐야?
가면라이더 고스트의 무기야.
간, 간건 세이버?
어.
진짜 별의 별게 다 있다. 렉스 고드윈.
오! 오! 박수, 박수.
박, 진짜 박수치네.
윈담.
윈,
윈담은 건담 시드 데스티니에 나오는 양산기 이름이야.
씨발, 뒤질래?
<laughs> 진짜인데, 씨발.
그냥 아무거나 담 붙이면 있는 거 아니야?
윈담 진짜로.
담,
파란색이야. 지구 방위 가족.
씨, 족, 족제비와 토끼.
독수리야, 토끼. 끼, 끼, 끼를 어떡하냐?
개, 끼로로.
<laughs> 끼로.
개구리 새끼 끼로로. 족장, 가로시.
오, 쉬바나.
나 지금 그냥 할 일 없이 끝말잇기 하고 있어요.
기린. 이 술법의 이름은 기린.
기린, 린, 린을 죽인 펀치를 맛봐라. 유희왕. 원초적인 걸로 돌아왔다.
어? 왕바람.
왕바람이 뭐지?
그, 메가톤맨에서 와무, 왕, 아, 그 왕태풍이었나?
그, 그 왕태풍이야.
왕태풍.
<laughs> 아이씨, 그 결국 왕이네.
왕태풍.
야한 이야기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는 지루한 세계.
헐.
개, 계왕권 계왕신 다 했어.
음, 그럼 개왕.
계왕, 왕, 우치하, 사쿠라. 사스케랑 결혼했으니까 사쿠라 성이 우치하로 바뀌었다. 나이? 아, 아닌겨.
겨. <laughs> 그래. 끝나는 거 아린겨로 끝내자.
그래. 좋은 마무리였다.
어.